반갑습니다. 창원고래입니다. 오늘은 성신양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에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좀 더 집중해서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최근에 이제 매출이라든지 뭐 전체적으로 보면 흐름이 안 좋았죠. 그렇지만 이제 차트상으로는 어떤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세력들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그런 어, 정보를 가지고 움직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돈의 흐름을 보면서 공략을 해가야 됩니다. 어, 차트가 후행이다라고 이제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적어도 우리 개미들 입장에서는 차트가 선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개미들은 어떤 정보라든지 그런 것들을 나중에 알게 되죠. 근데 세력은 이런 정보들을 좀 먼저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보에 따라서 매집을 하고 먼저 들어왔다가 이 정보를 터뜨리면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차트 속에서 그런 세력의 흔적이 먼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성신양회도 의해서 물량도 굉장히 잘 들어왔기 때문에 더더욱 더 우리가 집중해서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최근에 이제 건설 관련주들이 조금씩 어떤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우크라 재건주라든지 그런 것으로 엮이면서 급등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한번은 수익을 줄 것으로 이제 보여지니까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습니다. 들어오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 고정 댓글에 저희가 텔레그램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돼요. 어차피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누구나 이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뭐 다양한 종목 추천 위주로 좀 많이 해드리고 있거든요. 뭐 실시간으로도 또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고, 뭐 인스코비도 급등이 나왔었고, 삼성화재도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사조산업도 마찬가지고, 삼성전자 또 한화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한국조선해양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었고, 이건 또 북극, 북극 항로와도 관련이 있으니까 계속 좀 살펴봐야 됩니다. 삼일 씨엔에스도 최근에 좋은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거고, 모토닉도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삼성화재, 여기서부터 이 세력선 돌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두산도 여전히 우리가 추세가 살아있으니까 좀 더 살펴보셔야 됩니다. 엘에스네트웍스도 뭐 다시 말씀드렸는데 상승이 나왔고, 증권 관련주도 우리가 다 정리해서 드렸었죠. 어, 뭐, 어, 부국증권뿐만 아니라 신영증권, 뭐 유진투자증권, 또 엔에이치투자증권 다 이제 급등이 나왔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에스케이디스커버리도 마찬가지고, 풍산홀딩스도 뭐 잠시 빠지긴 했지만 좋은 상승이 나왔죠. 이건 흥국화재입니다. 흥국화재도 이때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어, 또 급등 흐름이 나왔었죠. 계속 살펴보면서 더 좋은 종목 많이 추천해 드릴 테니까 잘 이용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직장인들이 대응하기 쉬운 그런 종목들을 엄선해서 드리고 있어요. 직장인들은 변동성이 적은 자리에 공략해서 변동성이 커질 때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유리하거든요. 그러니까 안전한 자리에 공략해서 위험한 자리에서 팔고 나오는 그런 전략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을 좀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정한 기준을 가지고 매매를 하신다면 뭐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텔레그램에서 좀 부족했던 부분은 영상을 통해서, 또 영상에서 부족했던 부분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이렇게 상호 보완적으로 이용하시고 활용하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링크 있으니까 그 링크를 통해서 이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성신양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되겠죠. 전체 차트를 봐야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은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박스권으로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뭐 이런 식의 이제 박스권으로 이제 볼 수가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도 또 내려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어지는 부분도 있죠. 그렇지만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서 급등했다는 측면에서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돼요. 가장 많은 거래가 터졌죠. 그런데 아무 의미 없이 이렇게 큰 거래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세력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한다고 그랬죠. 당연히 엄청나게 돈을 써야 되기 때문에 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분석을 하고 확신이 들었을 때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제 외봉으로 쭉 빠졌죠. 이런 것 자체도 이제 세력이 나가는 적이라고 보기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세력이 예, 들어왔다. 앞에 이제 매물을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흘러내려 버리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매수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서 다시 어, 이십이평선 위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그런 형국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장기 이평선 사백사십팔 일선과 빨간 게 이제 사백사십팔 일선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백이십사 일선 백십이 이평선이거든요. 점점 이격이 좁혀지고 있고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오기 직전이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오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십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장기 이평선을 어, 지지하고 다시 이제 돌파하는 자리예요. 우리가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방향성이 좀 뚜렷해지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보통 매매를 좀 많이 해요. 지금부터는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기대가 되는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여기서 뭐 전고점까지 순식간에 돌파해서 이렇게 올라가지는 않아요. 근데 한 번은 수익을 주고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든 아니면 수익을 주고 빠지든 어쨌든 간에 한 번은 이 범위 내에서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그런 기대를 가지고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 오늘은 이 세력선에서 저항을 맞았죠. 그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이제 돌아선 다음에 이 세력선까지 돌파하게 되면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이 한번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좀 관심을 가지고 체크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여기서 음봉으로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음봉으로 빠지면은 오히려 주가가 좀 더, 어, 가격이 하락을 하니까 또 매수적인 측면에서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 그런 자리에서 바로 음봉으로 빠지면 매매하기가 힘들어요. 우리 음봉일 때 왜 잘 매매를 하지 않느냐 하면은 어떤 방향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종목을 기대 예측 전망 분석을 하죠.
그런데 이제 최종 선택은 이 방향성이 확인이 되었을 때 우리가 최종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승 방향성이 나오면 매수, 하락 방향성이 나오면 매도 또는 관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향성을 읽어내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음봉으로 떨어진다는 건 뭡니까? 하락 방향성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런 자리에서 우리가 바로 베팅을 하진 않아요. 근데 사실상 나중에 더 내려갈 곳이 없는 그런 자리에서 음봉으로 쭉 떨어졌다. 그럼 그런 데서는 우리가 매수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 이제 논외로 하더라도 이런 흐름 속에서는 음봉일 때는 기다렸다가 양봉으로 돌아섰을 때 매수를 하셔야 되고, 만약에 이십이평선 이탈한다. 그럼 다시 올라올 때 그때 다시 우리가 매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이거는 좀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강력한 장기 이평선들 다 돌파해서 자리 잡고 다시 이십이평선 위로 자리 잡았기 때문에 또 세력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움직인다, 그렇게 이제 볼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그런데 이제 결국은 이 세력선을 어떻게 돌파하는지가 중요할 겁니다. 돌파하게 되면 이까지는 일단 수익 구간이 열리게 되고, 이것까지 돌파하게 되면 뭐 더, 더 큰 상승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에 이제 들어오시면 함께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도 관심 종목을 등록해 놓고 꾸준하게 체크하고 점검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영상으로도 계속 이제 만-, 뭐 분석을 좀 해드릴 거고, 텔레그램에서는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뭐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 들어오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하다고 그랬죠. 고정 댓글에 어, 링크가 있으니까 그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화면이 나오거든요. 주식왕 장보고 종목방이라는 이 화면이 나오면 밑에 이제 들어가기라고 있습니다. 들어가기까지 이제 클릭을 해주셔야 입장이 완료가 되거든요. 그것만 좀 유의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